수열 에이엔이 에이원이 알파이고 모든 n 이보다 크거나 같은 것에 대하여 요식을 만족시킨다. 이것도 쓰일 거고요. 그리고 다음은 자, 에이엔이 이거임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하여 증명한 것이다. 자, n이 일일 때 에이원은 알파고요. 좌변에 여기 알파고요. 여기 또 우변에도 해보면은 이 값이다. 그죠? 같다는 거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n이 이일 때, 이건 이일 때까지 보여준 거네요. 일, 이일 때 보여주고 그 다음에 k 가정한 상태에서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는 걸 보인 겁니다. 이일 때도 이거 영이므로 에이다. 이런 것들은 이제 실전에서 그냥 믿고 넘어가면 됩니다. 어, 실-, 공부할 때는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가 중요한 겁니다. 잘 보세요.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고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는 걸 보이자. 근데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한 여기 식이 없죠. 지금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써놓고 가세요. 문제에 써져 있는 경우도 있고 안, 안 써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자, 여기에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에이케이가요 k 마이너스 일 factorial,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k 마이너스 일 제곱의 알파. 자, 요게 쓰인다는 거예요. 이게 가정한 거예요. 이것도 쓰여요. 문제 안 써있으면은 써놓고 가세요. 자, 가정하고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는 걸 보이자. k 플러스 일일 때의 모양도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 a의 k 플러스 일 보면 여기 있네요. a의 k 플러스 일이 마지막에 k 플러스 일 들어간 모양 이렇게 예. 이게 최종적으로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모양인 겁니다. 자, 여기서 나 가로놓기 보이면 바로 가면 돼요. 어차피 결과 요거기 때문에 에이케이가 아까 여기잖아요. 여기죠? 그러면은 나를 구하고 싶으면 에이케이가 넘어가서 역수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거의 역수 곱해볼까요? 그럼 알파는 알파가 사라질 거고, 이렇게 사라질 거고 사라지겠죠? 역수가 마이너스 일에 k 마이너스 일 제곱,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돼요. 그러면 k factorial, k 마이너스 일 factorial 다 약분되고 나면 요거 분모에 k 하나 남겠죠? 다 사라질 거고 k 하나 남을 거고요. 마이너스 일에 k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에 k, 이거는 서로 부호만 반대인 거죠. 반대기 때문에 약분시키고 나면은 마이너스 일 하나만 남아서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k분의 일 되겠네요. 그럼 나는 마이너스 k분의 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아도 됩니다. 그리고 거꾸로 또 더 가서 에이케이 플러스 일 요거 대입해가지고 요 가 알아내도 돼요. 우리는 이제 앞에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n이 k 플러스 성립판을 보이자 했고요. 처음에 요식이 처음에 나왔네요. 갑자기, 그쵸? 여기 보니까 여기 영 이렇게 있고, 그리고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한다는 걸 보였죠? 그래서 요식에 보니까 k 들어간 걸로 봐서는 n 자리에 k 플러스 일을 대입한 겁니다. k 플러스 일 빼기 그러니까 k의 에이케이 플러스 일 그래서 요 모양 나오겠죠, 여기.
그리고 이거 n자리에도 k 플러스 일 들어가면 일부터 k까지가 될 거고요. 이렇게 일부터 k, m에 ma. 그쵸? 맞네요. 여기에 n자리에 k 플러스 일이 들어간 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다 써있으니까 믿고 넘어가면 되고요. 비교해보면 요거 같죠? 이렇게 이렇게 같고, 여기가 k까지인데 k 빼기 하나 줄어들었죠? k번째만 따로 써준 겁니다. 이렇게. 밑에, 밑에 단계로 갈 때요. 얘는 그대로 내려갔고요. K, 에이케이도 그대로 나왔죠? 그러니까 요 모양이 지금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근데 요 내용이 쓰인다고 했죠. 또 여기서 일부터 케이 마이너스 일까지 엠의 에이엠. 요게, 여기 요 모양, 여기에 K 들어간 모양이 되겠네요. 그쵸? K. 그럼 K 들어가면은 이렇게 되는데 요 모양이 얘랑 똑같죠? 똑같기 때문에 자, 얘가 넘어가면 되겠네요. 넘어가면은 요거 부호가 반대가 되니까 일 마이너스 K, 일 마이너스 K에 에이케이 요 모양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 가자리에는요 일 마이너스 K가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뭐 바꾸면 이렇게 되겠죠? 거꾸로 가도 돼요. 가나에 알맞은 식의 곱을 에프케이라고 하자. 가 값이 일 마이너스 케이고요. 나는 마이너스 케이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에프케이고요. 에프십의 값 십 대입하면 되겠죠? 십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구 곱하기 마이너스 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십분의 구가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